넘치는 자신감, 당당한 아우라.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너도, 너도.
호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넘치는 자신감의 출발점, 너의 미래를 지원할 캠퍼스야. 취업 지원 시스템으로 너의 실력을 키우면 자신감까지 level up.
대단하다, 호서대.
너의 자신감을 세상에 보여줘. 꿈과 희망만 잃지 않는다면 너를 위한 세상의 무대는 활짝 열려 있으니까. 더 넓은 세상으로 달려가고 싶니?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 너와 함께 더 큰 꿈을 꿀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해봐. 이제 글로벌한 세상이 네 앞에 펼쳐질 테니까.
그레이트 호서대.
이제 자신감 넘치는 너는 미래 세상에서 반기는 인재라는 뜻이기도 해. 다양한 첨단 기술의 실물을 체험하고 습득할 수 있는 이곳에서 미래의 주인공이 되는 당당한 너를 그려봐.
가자!
호서에서 호서인답게 인간을 배우고 사회를 이해하고 정보를 습득하며 열정을 불태워봐. 너의 무한한 가능성이 너를 새로운 세상으로 안내할 거야.
오케이, 접수 완료.
20살 청춘의 시작. 200% 꿈을 이루는 캠퍼스. 더 큰 세상을 꿈꾸고 있니? 지금 해야 하는 선택은? 당연히 호서대지.